민주당은 이번 국회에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해서 반드시 사법적 책임을 물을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그런데 뭐 했습니까, 이 정부? 들어오는 줄도 모르고 총탄 한 발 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이 근본적인 문제는 대통령실을 국민의 도움도 얻지 않고 섣부르게 이전했기 때문이고, 북한의 무인기 도발을 철저하게 막아야 했는데 속수무책으로 뚫렸으니 이 안보 대참사의 책임을 반드시 묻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 운영수석부대표 진성준입니다. 김교흥 시당위원장님 그리고 박찬대 최고위원님의 보고 말씀을 듣다 보니까 지금 당장 국회 문을 닫아 걸고 광장으로 뛰어나가야만 할 것 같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어제 에, 성남지청에 조사를 위해서 출석한 우리 이재명 대표가 조사를 마치고 돌아 나오시기를 기다리는데 문자 메시지가 계속 들어와요. 무슨 문자인가 하고 열어봤더니 이제 총력전이다. 당장 내일 아침 의원총회 열어가지고 장외투쟁을 결의해라 라고 하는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저만 받은 줄 알았더니 저희 박홍근 원내대표도 똑같은 문자 메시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우리 민주당원들 그리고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사랑하고 아끼는 국민들이 이대로 지나갈 수 없다. 당장 나가서 전면적인 투쟁을 벌이자라고 하는 그런 뜨거운 마음을 갖고 있음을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민주당이 백육십구 석의 압도적인 의석을 가지고 있는데 국회 문을 닫아 걸고 광장으로 나가면 우리 국민의 살림살이가, 우리 국민의 생활이 더욱 팍팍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울며 겨자 먹기, 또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얘기하는 것처럼 진짜 엄마의 심정으로 국회 문을 열고 예산을 심사하고 법안을 통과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작년 말에 우리 당은 헌법이 정한 예산 통과 시점을 넘겨서 십이월 이십삼일 날 올해 정부 예산안을 처리했습니다. 왜 그랬는가? 예산을 처리하지 않고 국회 문을 닫아 걸면 당장 우리 국민에게 지원할 복지 예산, 경제 예산들이 하나도 집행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 삶이 너무나 답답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협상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면서 마침내 예산안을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윤석열 정부가 하자는 대로 다 해줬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산안 심사에 임하는 민주당의 목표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 저들이 이 나라 최고 부자들 세금을 깎아주겠다고 하는 초부자 감세 반드시 저지하겠다라고 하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멀쩡한 청와대를 놔두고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이전함으로써 낭비되는 예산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낭비성 예산 모두 삭감하겠다. 그리고 이른바 윤석열표 예산이라고 하는 위법 시행령 통치 예산 전부 삭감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들이 무슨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긴축 재정을 편성한답시고 우리 서민들 민생을 위한 예산을 모두 삭감했는데 이 삭감된 예산을 다시 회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세 가지 목표를 갖고 예산안 심사에 임해서 전부는 아니지만 초부자 감세를 최소한으로 저지하고 대통령실 이전 예산 그리고 위법 시행령 통치 예산을 절반으로 삭감하고 그리고 우리 서민들 민생을 위한 예산, 지역화폐 예산을 확보하고 노인 청년들 일자리 예산을 확보하고 통과시켰다는 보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당면에서는 국회에서 풀어야 될 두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용산 이태원 참사의 총책임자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어떻게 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금요일 날 용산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의 청문회가 열렸는데 낮 시간에 이게 밝혀졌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한밤중 심야에 밝혀졌습니다. 그게 뭐냐? 이상민 장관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결정적 근거입니다. 우리 재난관리기본법에는 이태원 참사 같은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행정안전부 장관이 재난관리 주무기관을 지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지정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혹시 무슨 책임이 올까 봐서 지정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다가 지정을 안 한 것이야말로 법을 위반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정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누구를 지정했는가? 행정안전부를 지정했다. 행정안전부가 재난관리 주무기관으로 지정되면 법령에 따라서 자동으로 해야 될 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부의 유관기관의 협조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피해자와 유가족들의 연락처를 확보해서 연락처를 확보하는 일입니다. 세 번째로는 재난의 상황에 따라서 경보 발령을 내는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전부 다 행정안전부가 취하지 않았음이 드러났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결정적 근거고 탄핵소추의 사유가 된다는 점을 보고드립니다. 그러므로 민주당은 이번 국회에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해서 반드시 사법적 책임을 물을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북한 무인기 도발 사건입니다. 북한이 무인기를 보낸 것도 규탄에 맞지 않을 일입니다만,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나라에 넘어와서 서울 상공을 휘젓고 다니도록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한 우리 군들, 도대체 뭐하고 있는 것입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살아생전에 우리 군에 대해서 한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똥별들 달고 있으니까 이 나라 안보가 이 모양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국방부 장관을 비롯해서 합참의장, 수도방위사령관, 일군사령관, 북한의 무인기가 서울 항공에 침투하는 줄도 모르고 서로 이런 사실들을 공유할 줄도 모르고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한 이 사람들 반드시 책임 묻겠습니다. 여러분 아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통령을 경호하기 위해서 예전 청와대 상공 위 반경 팔 킬로미터는 비행금지구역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비행금지구역에 적기가 들어오면 경고 사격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점점 다가와서 삼 점 칠 킬로미터 이내로 들어오면 격추 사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이전한 뒤로 비행금지구역을 삼 점 칠 킬로미터로 축소했습니다. 그러면 현행 규정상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삼 점 칠 킬로미터 안으로 비행물체가 들어오면 곧바로 격추 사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뭐 했습니까, 이 정부?
들어오는 줄도 모르고 총탄 한 발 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이 근본적인 문제는 대통령실을 국민의 동의도 얻지 않고 섣부르게 이전했기 때문이고, 그렇게 이전했다 하더라도 국방당국은 북한의 무인기 도발을 철저하게 막아야 했는데 속수무책으로 뚫렸으니 이 안보 대참사의 책임을 반드시 묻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심정 같아서는 국회문을 닫아 걸고 서울 광화문 광장으로 뛰어나가서 이재명을 살리자, 민주당을 지키자, 윤석열 정부 책임져라, 이렇게 투쟁하고 싶습니다만 이 정부가 너무나 무책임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 삶을 외면하고 국정을 뒤로 후퇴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당은 국회를 열고 국회에서 싸우고, 그리고 밤에는 광장에 나가서 싸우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리면서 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